존경하는 백이십오만 수원 시민 여러분, 조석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염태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자 일, 이, 삼 동 지역구 의원 조문경입니다. 저는 오늘 장안구 정자로 육십칠 번지에 위치한 동원 F&B 수원공장 폐수처리장에서 지난 몇 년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악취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공장 설립 당시 논밭이었던 이 지역은 천구백구십육 년 정자 천천 이 지구 택지개발 사업으로 인하여 현재는 다수의 시민들이 거주하는 주거지역으로 변화하였습니다. 폐수처리장과 인접하여 대월마을 팔 단지 주공아파트, 비단마을 신명아파트, 천천 일성아파트, 현대아파트 등 반경 삼백 미터 안에 칠천오백여 세대 이만 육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으며, 또한 이천이십사 년에는 원예 특작과학원 부지에 사천여 세대 만 오천여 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또 폐수처리장 인근 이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천천초, 중, 고등학교와 천일초등학교에서는 삼천오백여 명의 우리 청소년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폐수처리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심각한 악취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야간과 새벽에 발생하는 악취로 인해 창문을 열어놓고 잘 수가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하여 지역 주민들은 이천십팔 년부터 지속적인 민원을 제기하였으며, 이에 따라 담당 부서에서는 악취 오염도 검사, 해당 업체와의 협의 등을 통해 악취 저감 노력을 해왔으나 개선은 극히 미미한 상태입니다. 올해도 여전히 주민들은 악취로 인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으며 지역구 의원인 저에게 집단 민원을 제기하며 해결책을 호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간 밝혀진 여러 악취 원인을 살펴보면 폐수처리장 미생물 교체 과정에서 악취 발생, 누전사고로 처리시설 가동 중단으로 인한 악취 발생, 폐수처리장 시설 공사로 인한 악취 발생, 심지어 악취 저감 방안으로 설치한 장치 시운전으로 악취가 발생하는 등 운영 과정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로 인하여 악취가 발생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폐수처리장 운영이 지속되는 한 주민들은 언제든지 악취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 추진해온 악취 개선의 차원의 조치를 넘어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결정하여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를 추진하지 않으면 지역 주민들은 계속해서 고통받을 것입니다. 즉 폐수처리장 시설의 특성상 주거 환경에 극심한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인식하여 시설 이전을 최우선으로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염태영 시장님, 우리 수원 시민에게는 물리적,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쾌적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에서 인간다운 주거 생활을 할 권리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도시계획 수립 당시 악취 문제가 야기될 것을 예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의 근시안적인 행정으로 인하여 주민들의 주거권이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님이 지향하는 친환경 도시조성, 자연과 공생하는 환경 실현이라는 시정 지침과도 정면으로 배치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절박하게 인식하여 현재까지 추진되어 온 조치와는 다른 차원의 적극적인 행정조치를 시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즉 시설 이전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